건강한 삶을 위한 필수템, 무엇이 귀찮은 건강관리인가요? 이걸로 해결. 이 제품 뭐지? 홍삼 진액을 찾고 계신가요? 이 제품은 천지인 홍삼정 예작인데요. 100% 홍삼 농축액으로 건강에 정말 좋은 제품입니다. 양이 240g씩 총 2개가 들어있어서 넉넉하게 즐길 수 있고요. 맛은 처음엔 쓴맛이 있지만 끝에는 달달한 맛이 올라와서 마시기 편해요. 따뜻한 물이나 차에 타서 드시면 굉장히 좋습니다. 유통기한도 2027년까지라 걱정 없이 오래 드실 수 있어요. 선물용으로도 아주 좋겠죠? 이거는 진짜 괜찮은데요? 바로 추천 갑니다. 이 제품 뭐지? 눈 건강을 챙기고 싶으신가요? 이 제품은 아이클리어 루테인 지아잔틴인데요. 루테인과 지아잔틴이 함유되어 있어 눈의 황반을 보호해줍니다. 특히 블루라이트와 자외선으로부터 눈을 지켜준다는 게 큰 장점이죠. 하루에 한 알만 먹으면 되니까 복용도 간편하고 알약 크기도 작아서 부담 없이 삼킬 수 있어요. 무엇보다 국내 제조로 정품 정량 보장되어 믿음이 가죠. 눈 피로를 덜어주는 데 도움이 되고 직장인이나 학생들에게 강력 추천. 이거는 진짜 괜찮은데요? 바로 추천 갑니다. 이 제품 뭐지? 오메가3를 찾고 계신가요? 이 제품은 종근당 건강의 프로메가 오메가3 트리플 장용성인데요. 위에서 녹지 않고 장에서 흡수되도록 설계되어 있어 속 불편함이 적답니다. 하루 두 알만 챙기시면 되니 간편하죠. 특히 비린내 없이 깔끔한 복용감을 자랑하고요. 눈 건강과 혈행 개선 기억력 증진까지 한 번에 관리할 수 있다는 게 매력적입니다. 또한 믿을 수 있는 국내 대기업 제품이라 더 안심이 되죠? 흡수율 높은 RTG형 오메가3로 효과도 기대할 만합니다. 이거는 진짜 괜찮은데요? 바로 추천 갑니다.